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밌는 어, 게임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저가 형이니까 에반, 그전에도 에반을 했었죠. 그리고 우리가 동생인간 타나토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나토스.
자, 밑으로 가보시죠.
네.
자, 여기가 저희가 세팅 경기장입니다.
네.
이게 무엇이냐면요, 레, 일종의 레이싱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에서 에반하고 타나토스가 이 검은색 스타터가 있는데 출발을 해서 뿡 달립니다.
그래도 얘, 제 얘네들 넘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메카드에 이렇게 변신이 되지 않고, 변신이 되면 탈락이고요. 변신이 되지 않고 자동차가 돼 있는 상태에서 얘네 세 명을 볼링처럼 꽉꽉꽉꽉 넘어뜨립니다. 뽀로로가 일 점, 이 두 명 중에 한 명 넘어지면 이 점, 이렇게 총 삼 점이 있는데요. 과연 광민이하고 미니하고 제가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야! 어쨌든 자, 먼저 일 차 대결입니다. 자, 먼저 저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써자 에반 메카니멀 가득 고! 안돼!
야씨!
고! 안돼!
야씨!
빵점 빵점 탈락. 변신했어. 아, 정말.
내 차례.
자, 그 다음 미니군 차례입니다. 자, 미군!
함께 싸우자. 타토스!
아니, 다르게 다르게.
아니다. 날 뛰거라! 타토스! 매크매크!
음, 나이스!
고!
음, 나이스! 자, 일 차는 둘 다 지금 실패를 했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이제 두 번째 차지는 광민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해주십시오.
자! 나, 나 힘을 보여줘! 아, 아니다. 날 뛰고 와라! 핀, 타나토스! 메카마크!
예!
아!
예!
아!
완전 스핀 돌았어, 스핀. 아웃! 형아. 스카미나, 됐어요, 에반! 메카니멀, 제발! 와!
우와! Yes! 와우! 와! 우와! Yes! 삼 점! 득점! 삼 점! 득점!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에반! 메카니멀 제발! 고! 와! 와! Yes!